안녕하세요. T one e스포츠 아카데미 소속 김낙연 에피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오 더블유지 발로란트 챌린저스 코리아 스플릿 투 플레이오프 이 일차 중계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안승용입니다. 박동진, 장지수 두 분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제 경기 결과 반영된 대진표 상황입니다. 자, 먼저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 T1 e스포츠 아카데미의 로스터입니다. <laughs> 피케이엠, 무디, 갱핀, 엑사 그리고 뉴 에피나가 등장합니다.
네, 좀 많은 부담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디에이치 선수가 이번 챌린저스 스플릿 투에서 보여줬던 활약이 워낙 좋았었기 때문에 그 자리를 메꾸는 게 부담감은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에피나기 때문에 저는 한번 믿어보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선셋, 로터스, 스플릿 세 개의 전장을 준비한 양팀이 되겠습니다. 양팀의 경기 준비가 모두 완료됐다고 합니다. 양팀의 첫 번째 맵 선셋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젠티전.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엑사 위치 읽혔고요.
아, 걸렸어요!
아, 밀고 들어서 페네시아의 마무리!
이러면
첫 번째 맵 십삼 대 영 완승입니다.
Don't even worry about it.
그래서 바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음.
에피나 선수가 바이스로 좀 선택을 했네요. 자, 양팀의 두 번째 맵 준비 완료됐다고 합니다. 로터스 빠르게 확인해 보시죠. 피나가 물러나게 만들고 있고요.
또 잔에 들어온 스킬들을 읽고 여기 올릴 생각.
오브로 갈치기 뺍니다.
아, 가이치 딱 어, 깔끔하게 뺐습니다. 이러면 오, 오.
이러면 또 궁금해지는 게, 어? 얘네들이 A 제타란 이전 라운드 했던 걸 또 하나? 아니면 타이밍 있다가 이거 데미장식 누르면서 C를 그대로 올리나? 이런 궁금증에 빠질 때가요.
아,
그런데 갑자기 들리는 파티를 열어볼까?
자, 그래도 에피나 잘 도망갔습니다.
어 그리고 꼬리 자르기가 제법 잘 돼가지고
다만 설치는 허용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지금까지 T one e스포츠 아카데미와 구도가 괜찮거든. 어쨌든 계속 거슬리던 꼬리를 잡았고 그러다 보니까 뒤를 신경 써야 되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고요.
어 황혼으로 한 타이밍 뺏겠다.
자, 짚어주네 눌렸는데 일단 피한 인원들이 있긴 합니다.
어?
그런데 샷으로?
와, 이걸 질러요?
아니 이걸
와! <laughs> 속죄의 과감함.
네.
하지만 에피나가 두 명을 잡아냈고요. 클라우드 역시 두 명을.
이러면, 이러면 베네시아가 커버되나요?
아 이게 메인설이라서 어쨌든
자, 더블로 확실하게 할 준비를 하고 있는 T1 e스포츠 아카데미. 그리고 피케이엠의 마무리.
아 피케이엠
오, <laughs> 에피나와 피케이엠.
로 좁혀냅니다.
에피나 선수가 데미
근데 이번에는 좀 나눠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음. 에피나도 계속 세팅을 바꿔가면서 헷갈리게 잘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피케이엠이 스팸을 통해서 클라우디를 끊어주면서 시작합니다.
아크장미와 독성 연기를 통해서 버텨주고 있고요.
어, 데미장식으로. 어!
야, 에피나!
와, 근데 에피나! 공중에서 격추시킵니다.
야, 이러면 갈 데가 없어지는데요. 결국 여기 힘으로 밀어야 돼요.
자, 그래서 뛰어들고 있는 람지고요.
아, 여기 왜, 아, 아,
일단 하나, 둘.
오! 오!
아, 나,
힘이 너무 센데요?
자, 신경절도 온 위치 보면서
낚였나.
일단 승부 보고 싶거든요?
대비 완. 가! 하지만 람지가 마무리 짓습니다. 스코어는 다시 한번 동점으로.
저 한번 갔던 건데.
네.
않겠는데요?
아.
아, 결국엔 엑셀이가 마, 엑사가 마무리 지으면서 전반전 동점입니다. 자, 일단 설치 내주고.
어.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도 굉장히 빠르게 좀 돌긴 했거든요.
네.
근데 이거 회전하는 수비인 거를 retake인 거를 알고 있어요.
네.
T one e스포츠 아카데미가.
상단부를 지금 더 밀어주고 있는 피케이엠이고요.
자, 일단 무디 위치는 읽어냈는데.
어, 교환된 거면 다행이에요, 이거는.
그렇죠.
이미 땅을 잘 먹고 있는 T one e스포츠 아카데미라서 이거 해볼만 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시간이 점점 지나서 이젠 치고 들어가야 되는 젠지
야.
네.
글로벌 아카데미. 하지만 갱핀과 에피나가 제대로 멈춰 세웁니다. 스코어는 다시 동점으로 만들어집니다.
강력한데요?
아, 그리고 앞에는 쇼티가 기다립니다. 다시 한번 자네 쪽으로 인원 갈무리.
그리고 총기가 애매한 라운드이기 때문에 결국 도박수를 둘 수밖에 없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예요.
어, B까지 균열을 내면은
어우.
어.
데미장식 완성이죠, 이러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야,
오,
버니부터 정리해보려 뛰었는데
에피나!
에피나.
에피나!
어!
에피나!
아!
사킬! 무결점 플레이 T one e스포츠 아카데미. 독사의 구덩이까지 올립니다.
자, 일단 오퍼 뒷라인에 건네고 이번에 람쥐가 뛰어서 강 열어보겠다는데. 오, 람쥐?
자, 황혼으로 상단부부터 정리 완료.
이제 문제는 구덩이.
그렇죠.
아, 이게 데미 장식이 없어서 석재이.
강철 정원까지.
오?
어?
어?
그런데 람지?
자, 피 채우고 한 번 더 들어갈게.
있을만한 위치의 스팸.
자, 그리고 회전문을 어쨌든 돌려야지만 양각구도가 만들어지는 거라서 피해망상!
네. 근데 이게 체력 상태가 생각보다 안 좋거든요?
이때 지르나요?
어, 피케이엠!
질렀고, 어, 그런데 쇼트의 힘으로. 자, 일단 갱핀 잡으면서 구덩이 내려가고
자, 구덩이 내리고. 야,
아.
피케이엠의 마리 매치 포인트로 만들어냅니다.
피케이엠.
T one e스포츠 아카데미. 자, 반면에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입장에선 정말 이제부터 단 한 라운드도 내어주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데미 장식에 대한 가능성이 있으니까. 더블 픽!
마침 그곳으로 가지고 있고 석재를 끊어냈습니다.
오. 어?
어, 시간을 끌면 끌수록 궁금해지는 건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에, 그러면.
더 안 가죠.
그러니까 아우 깔
스플릿 가자인데요, 이 정도면.
에.
예.
아, 근데 안 싸워줘요.
그쵸.
예.
네.
그리고 결국 무디의 마무리!
공격팀 승리.
로터스 십삼 대 팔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가 가져갑니다.
선셋은 좀 완벽하게 잊을 수 있을 법한 경기력을 로터스에선 또 소화를 해낸 티원 e스포츠
음.
네.
아카데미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쓰는 요원 조합이 로터스에서 다소 좀 이제 극단적일 수 있는 조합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대처를 굉장히 또 잘해주면서 에피나 선수가 새로 들어왔는데 그런 부분이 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로터스를 잘 풀어나갔습니다.
음. 맞습니다.
야, 피케이엠이 진짜 많은 걸 해줬습니다.
예.
예.
자, 과연 좀 바뀐 색깔이 어떻게 될지가 궁금해지는데, 자, 조합이 이렇게 공개됐고 에피나 선수가 바이퍼를 기용을 하게 됩니다.
어.
근데
자, 경기 준비 모두 완료됐다고 합니다. 양팀의 decider map 최후의 승자는 누가 될지 스플릿으로 떠나보겠습니다.
B에 대한 집중력이 좀 올라가긴 하죠.
아직까지 몸이 움직이진 않고 있고요. 스킬이 쏟아진 이 타이밍.
자, 페이크 연막을 쳐도 아닌 걸 알 수 있습니다. 람지 덕분에.
네, 환기구 쪽 오는 인원들을 맞이할 준비가 된 에피나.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잘하는 거는 retake 때 꼬리 한번 자르고 하는 retake를 잘하거든요.
네.
자, 그래서 꼬리 찾기.
자, 바로 찾았고 하지만 람지를 잃었습니다.
이러고 나서 유도일제 사격과 함께 벌려줄 인원이 없는 게 좀 불안 요소고.
음.
피해망상 던지면서 밀고 나간 베네시아.
어, 기습 카운터, 오잉?
오.
자, 석재이도 무디를 잡아냈습니다.
이러면 서 있는 공간이 좀 뻔해지죠?
그렇죠. 그래서 연막 활용해서 확실하게 좀 건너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스팸!
오,
오!
아니!
연막샷!
엑사랑! 티키타카가 됐는데요?
아, 이게 시야를 좀 꼼꼼히 정리해주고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스팸의 사고가 났고 결국에는 엑사가 마무리 짓습니다.
아,
지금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가 굉장히 크거든요.
맞습니다. 어우, 그리고 에피나가 다시 한번 A쪽 정보들을 지워주고 있어요. 엑사도 합류 완료.
네.
램프 한번 지를 타이밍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음.
사우디랑 어느 정도 호환을.
자, 양각 잡았고
아!
와,
에피나가 마무리!
에피나!
에피나
이러면 너무 힘이 빠지죠. 그나마 총기를 주었던 인원이 터져가지고
네.
돌아왔구나.
엑사의 마무리. 스코어는 칠 대 영. 전반전을 지배하고 있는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입니다.
A라는 걸 어느 정도 인지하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감시자의 세팅이 범벅이 되어 있는 곳으로 간, 가구.
위장 순간이동.
어?
어!
어, 그런데 한 발 앞에 나와 있던 석재일 에피나가 끊습니다.
왜, 왜? 감시자의 세팅이 번복되어 있었던 곳이 되어버리겠는데 이러다가.
아니, 함정도 케어가 너무 깔끔한.
어!
어,
에피나!
아이고야, 낙연이 필 탔다.
어, 저
오!
한 타임 맞습니다 또.
정말 세팅이 번복되어 있던 곳이 됐네요.
아니, 뭐 세팅 쓰지도 못하고 끝나는데요?
그러니까요.
와이드, 아유, 예.
네.
어우, 예.
아, 지금 에이스를 좀 노렸던 것 같죠?
<laughs> 네.
네. 근데 이미 라운드를 이기기엔 충분한 활약을 해줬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이건 십 대 영이라고 봐야 되고.
람지. 자, 라운드는 마무리. 자, 스코어는 십 대 영. 그렇고 이런 위치 의식한 엑사죠.
어, 위치 알거든요. 아!
야,
마무리 짓네요. 전반전 십일 대 일. 단 한 개의 라운드만 상대에게 허용하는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입니다. 자, 그런 동안 미드 쪽 걸어서 확인하고 있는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
야, 람지가 진짜 반응이 빨라요.
아.
예. 빼먹고 릴레이 볼트로 본인은 턴저지 이후에 야, 또 들어가요!
아, 람지!
와, 또, 또, 또 가요, 또 가요.
또 들어가요!
어, 근데 약간 그게
네, 조금 신냈다가 좀 많이 빨려 들어가긴 했거든요.
예, 교환도 동수 교환이고요.
예. 그러니까 이선들이랑 같이 싸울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선이 좀 멀었어가지고.
자, 메인 쪽으로 들어간 이 타이밍!
어? 어! 아니!
베네시아의 천장이 야!
헤븐에서 너무 잘 채워줬죠?
아니, 다 만들다가 갑자기 매치를.
어, 이건 대형 사고인데요?
아, 사고 났죠, 사고 났죠.
자, 베네시아가 이번에도 클러치하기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 저렴함과 함께 매치 포인트 T1 e스포츠 아카데미.
네, 뭐 구덩이로 미드 옵션 지우고 B main 세게 먹자인 것 같거든요.
그쵸.
짚어주신 대로.
네, 메인 어드 한 군데에 대한 주도권을 계속 없이 좀 수비에 나서다 보니까 어,
내 땅에선
소멸.
어, 소멸 쓰기 전에 이거 기습이, 아, 기만이 때, 어, 예.
네, 기만을 데려가서
예예예.
아니, 이러면은 결국 궁극기 많으니까 full retake 생각하죠.
네, 미드는 이미 구덩이로 안전지대고 소멸이 없.
그렇죠. 여전히 메인은 엑사에 의해서 컨트롤되고 있고요.
어? 깜짝 등장. 하나, 둘, 셋.
하나. 일 대 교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사이트 안쪽까지는 확보가 됩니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하지만 차원 표류의 지진강타 여기서 아,
와, 피케이엠.
어, 이러면은
자, 일단 지진강타를 한번 템포는 죽였고요.
네.
어, 습격탄 거.
자, 이건 도박이에요, 도박. 이러고 베네시아가 일 대일 한번 이겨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지는 순간 게임 터져요.
자, 넘어간 척,
적군이
낚시.
넘어간 척. 근데 뒤 있는 걸 모르죠.
근데 뒤, 뒤를 잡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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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이겼어요? 근데 체력이,
와, 그리고 갱핀의 마무리.
아!
아, 제이제이!
자, 이렇게 되면 해체는 완료가 되고 결국 스플릿을 가지며, 가져가면서 이번 경기 최후의 승자 T1 e스포츠 아카데미입니다. 스코어는 십삼 대 칠.
야, 뭐 우여곡절이 조금은 있긴 있었지만 그래도 에피나 선수가 합류하고 난 바로 다음 게임에 승리를 가져간 게 고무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스플릿에서는 이제 본인들의 공격 단계 때 에피나 선수가 A 사이트를 계속해서 좀 드라이하게 잡아주면서 퍼즐 조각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기도 했죠.
네, 말씀하신 대로 에피나 선수가 갑작스럽게 어떻게 보면 합을 좀 맞추게 됐는데 첫 번째 경기부터 T1 e스포츠 아카데미 저희가 알던 모습이 그래도 좀 나온다는 게 굉장히 좀 T1 e스포츠 아카데미 팬분들 입장에서 든든할 것 같아요. 왜냐면 점점 올라갈 일만 남았잖아요, 사실.
음, 맞습니다.
예.
절약왕 한 번이 아니었다면은 나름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의 역전 바이브.
엠브이피 엑사입니다.
어.
네, 이번 경기 승리한 T1 e스포츠 아카데미의 피케이엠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 피케이엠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승리 축하드립니다. 오늘 경기 승리를 통해 상위조의 여정을 좀 이어가시게 됐는데 경기 소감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일단 첫 세트 저희가 생각지도 못한 영 대 십삼을 당해가지고 살짝 당황했는데 그래도 후반에 원래 하던 대로 연습대로 한 것 같아서 잘 이긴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리고 이제 디에이치 선수가 call-up이 되면서 에피나 선수가 새롭게 좀 합류를 했잖아요, 로스터에.
네.
에피나 선수의 지금 컨디션 오 점 만점 몇 점 정도 올라왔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히나 선수가 또 오래 쉬기도 했고 아직은 히나 선수의 실력이 한 이 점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지금은.
어, 그럼 또 이제 전 개인적으로 피케이엠 선수에게 궁금한 게 어쨌든 에피나 선수와 좀 같이 합을 맞춰 본 적이 있잖아요.
네.
좀 합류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걱정이 조금 있었는데 팀원들과 얘기하고 해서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까지 승리를 하면서 좀 상위조에서 질주를 안정적으로 이어나갈 수 있게 된 T1 e스포츠 아카데미, 많은 팬분들께서 응원을 해주고 계신데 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면서 인터뷰 마무리 해볼까 합니다.
저희 다음 경기가 에스엘티 아니면 피어엑스일 텐데 그 경기까지 이기고 결승전 오프라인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응원해 주세요. 화이팅!
네, 아, 이렇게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승리한 T1 e스포츠 아카데미 피케이엠 선수와 인터뷰 나눴습니다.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리면서 인터뷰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